안녕하세요. 자몽입니다. 오늘은요, 제가 원래 평상시 목소리를 할게요. 제가요, 오늘은요, 액체괴물로 쓱 액체괴물로 액괴물을 만들어볼 거예요. 제가 꾸준히 만든다고 제가 말했었는데 안 말했나요? 제가? 생각만 하고 있었죠? 그래서 제가 만들어 볼 건데요. 음, 이게 다 좀 찐득찐득하고 그러니까 액체괴물도 될 거라고 믿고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. 여기선 조금 뭔가 라임색? 연두색 빛 나잖아요. 여기는 노란색이에요. 그럼 이걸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뚜껑이 없어서 이거 엘락이랑 만든 건 굳었습니다. 여기다가 만들어 볼게요. 액체 괴물을 이만큼 정도 넣고, 좀 많나? 이만큼 정도 넣고, 폴리머 클레이, 아니 폴리머 클레이, 아이클레이를 넣을 거고요. 어, 여러분 죄송해요. 지금 저희 할머니께서 전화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에이클레이, 아, 에이클레이, 아이클레이를 많이 많이 넣을수록 뭔가 더 딱딱해진다 해야 되나, 여러분? 근데 요번에는 좀 액괴를 많이 넣은 것 같은데. 아이고, 여러분 죄송해요. 네, 여러분 티비 소리 들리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. 이렇게 되었으면은 제가 물을 넣었어요. 물을 넣고 됐으면 키위를 요 정도. 어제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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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여러분, 액괴 액체괴물 and 젤괴 실험 성공입니다. 성공이긴 한데 마블링이 조금씩 조금씩 보이려나? 되게 액체 괴물을 너무 조금 넣은 것 같아서 잠, 단면이랑 뭐 이런 게 보이네요. 하여튼 일단은 포동포동한 액괴, 액점, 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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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액점 같아요. 액점. 네.
파릇파릇한 미역 액점이라고 할게요. 근데, 어, 근데요, 어, 내일이면 이게 더욱더 좋아질 수도 있어요. 랩도 더 잘 되고. 그럼, 그렇게 좋아질 확률은 한 십 퍼센트, 십 퍼센트도 안 되지만요, 여러분. 젤기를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아요, 여러분. 그래도 일 대일 비율이니까 단면 꿀이죠? 진짜 꿀이에요. 파릇파릇한 미역, 아니 신선한 미역 액점 완성입니다. 버블이죠, 여러분. 파릇파릇하고 신선한 미역 액점 완성입니다. 안녕.